자신보다 나은 남자를 골라서 짝짓기를 하도록 여자가 진화했다고? 이게 여자의 상향 짝짓기 본능이라고? 하지만 자신보다 힘이 센 남자를 고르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지? 장미란 같은 예외도 있지만 대다수 남자들은 여자보다 힘이 훨씬 세다고. 이건 수능 시험에서 두 자릿수 더 센 문제를 내는 것과 비슷해. 변별력이 사실상 없다고. 여자가 자신의 능력과 남자의 능력을 직접 비교하는 것은 바보 같은 전략 같아 보여. 자연 선택은 그렇게 바보같이 작동하지 않아. 나는 성별 내 등수를 비교하는 것이 훨씬 나은 전략이라고 생각해. 짝짓기 시장에 여자 백 명과 남자 백 명이 있다고 하자. 근력 랭킹을 따져보니 여자 A는 삼십 등이고 남자 B는 팔십 등이라고 하자. 그래도 남자 B가 여자 A보다 힘이 훨씬 세다고 하자. 직접 비교가 기준이라면 여자보다 나은 남자지. 하지만 성별 내 등수를 비교하면 여자보다 못한 남자야. 키와 근력 같은 육체적 특성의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남자들이 여자들을 압도해. 따라서 자신과 남자를 직접 비교하는 것보다 성별 내 등수를 비교하는 것이 훨씬 나은 전략이야. 용기는 어떨까? 진화 심리학에서는 남자가 여자보다 겁이 훨씬 없도록 진화했다고 보는 것이 대세야. 그런 가설이 옳다면 자신보다 용감한 남자인지 따지는 것은 변별력이 거의 없어. 남자와 여자가 이런 방면에서 선천적으로는 사실상 같다고 생각하는 페미니스트라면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지능은 어떨까? 페미니스트들의 주장대로 남녀의 선천적 지능들이 사실상 같다고 하자. 그렇다면 자신과 남자의 지능을 직접 비교하는 것이 쓸모가 많을 수도 있겠지. 사냥채집 사회에서 남자가 주로 사냥과 전쟁을 했기 때문에 현대 사회에서 남자가 운전을 여자보다 훨씬 잘한다고 하자. 페미니스트가 아주 싫어하는 진화심리학 가설이지. 이 가설이 맞다면 자신과 남자의 운전 능력을 직접 비교하는 것은 바보 같은 전략이야. 페미니즘과 진화심리학 사이의 논쟁이 상향 짝짓기 본능의 진화에도 이런 식으로 연결된다는 것이 재미있지 않니? 그런데 짝짓기 시장에서 남자에게 중요한 것과 여자에게 중요한 것이 상당히 달라. 남자에게는 큰 키와 우람한 근육이 상대적으로 더 중요해 보여. 여자에게는 매력적인 얼굴과 가슴 크기와 모래시계형 몸매가 상대적으로 더 중요해 보여. 그렇다면 남자 키의 성별 내 등수와 여자 키의 성별 내 등수를 비교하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어. 남자 얼굴의 성별 내 등수와 여자 얼굴의 성별 내 등수를 비교하는 것도 별로 의미가 없어. 남자에게 중요한 것들을 종합해서 성별 내 등수를 따지고 여자에게 중요한 것들을 종합해서 성별 내 등수를 따지는 것이 훨씬 좋은 전략이라고. 원시 사회 기준으로 짝짓기 시장에서 여자보다 남자에게 중요한 것들을 추정해볼게. 키, 근력, 싸움 능력, 사냥 능력, 깡, 사회적 지위, 선량함, 부성애. 이번에는 남자보다 여자에게 중요한 것들에 대한 추정이야. 얼굴, 몸매, 나이, 바람기, 자식 유무. 지능, 얼굴, 나이, 선량함, 바람기는 남녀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특성들인 것 같아. 여자에게 상향 짝짓기 본능이 자연 선택되었다고 하자. 여기에서 나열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성별 내 자신의 등수와 성별 내 남자의 등수를 비교할 것 같아. 그런데 어떤 면에서는 현대 사회와 원시 사회가 겁나게 달라. 그런 차이까지 고려해서 여자의 상향 짝짓기 행태를 이해하려면 아주 머리 아픈 것들까지 분석해야 할 것 같아.